과연 적격 합병의 요건이 뭐냐 이거 요건. 적격합병 요건 4개가 있지, 4개. 첫 번째는 목적이야, 목적. 사업 목적이 합병인 거야. 이것도 미국 합병 세제를 알면은 알아. 왜 이런 말들이 있는지. 사실 이거 미국 세법과 똑같거든. 근데 미국 세법보다 훨씬 더 단순해. 미국에서는 얘 때문에 제일 문제야. Business purpose냐 아니냐가 제일 중요한데, 영화 그 귀여운 여인 알아? 귀여운 여인? 요즘 레트로가 유행이라며. 줄리아 로버츠 나오고 리차드 기어 그 영화 알아? 안 해. 내가 좀 되네, 그렇지? 그 영화 봤으면 기억할 거야. 줄리아 로버츠가 호텔에서 물어봐, 리차드 기어에게 당신 뭐 하는 사람이냐고, 직업이 뭐냐고. 기억나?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나는 사업을 쪼개서 팔기도 하고 쪼갠 걸 합치기도 한다. 그런 얘기를 해. 그러면서 하는 게 그러면 왜 돈이 남냐 때문에 tax 때문에 남는다. 세금 때문에 남는다. <laughs> 영화를 보면 좀 그거 보면서 야 요거 요 놈이 요거 business purpose를 잘 해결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같은 영화를 봐도 그래요. 이게 잘 봐. 나는 현금으로 받으면 겁나 크게 세금을 내야 돼. 어? 근데 저기다 갖다 붙이고 다음 카카오 주식을 받았어. 테슬라 주식을 받았어. 현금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내가 잘못됐어? <laughs> 현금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내가 부동산이 있어. 부동산에 카카오가 4억으로 쓰겠대. 응? 그러면서 사겠대. 아, 근데 세금 때문에 나 미쳐버릴 것 같아. 부동산 양도소득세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한마디 합병하자 니네. 법인이랑. 지금 당장 법인을 만들어. 그리고 합병을 하자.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기존의 부동산 법인이라면. 그리고 카카오 주식 줄게. 콜! 세금 없는데. 그렇잖아. 카카오가 안 받아줘서 그렇지 카카오만 콜하면 되는 거잖아. 카카오가 그 4억이 너무 좋대. 그럴 수도 있잖아. 그 왜 안 돼? 그렇잖아. 세금 안 내는데.
이게 합병을 통한 세제야 세제. 이런 생각이 되게 많다고. 그래서 미국은 이 합병이 같이 비즈니스 하려고 하는 합병해야 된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업종의 제한도 있고 막 그래. 근데 우리나라 그런 거 없어. 겁나 간편해 진짜. 합병이 우리나라 공부할 게 없어요. <laughs> 미국 세제에서는 세법에서 되게 중요해. 어? 이게 왜 business purpose냐 아니냐 이런 거 가지고 엄청 따진단 말이야. 업이 어떠냐 저쩌냐 막 이러면서. 이해하셨어요? 그런 거 아니야 우리는. 그냥 다 필요 없고 1년 이상 살아있었니? 주관적 의사는 묻지도 않아. Only. 우리 1번이야. 사업 목적 합병. 합병 등기일 현재 1년 이상 사업을 계속한 내국법인 간의 합병이다. 이해하셨죠? 어린 아이도 받아주는 거지. 쉽게 얘기하면. 나라마다 달라. 어떤 나라는 10년 이상 아니면 안 돼, 안 돼. 결혼이잖아, 결혼. 결혼하려면 성인이 돼야지. 저 니네 비즈니스. 그래서 거기 그 말이 좀 이해가 되는지 모르겠어. 주관적인 판단을 다 배제하는 거야. 의미 아시겠죠? 그래서 난 이제 합병 같은 거 할 때 옛날에 이제 안진하게 보였을 때 외국에도 얘기하면 아, 코리아 나이스 최고, 어떻게 합병 이런 제한이 없느냐, 최고 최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야. 두 번째, 주인이 바뀌면 안 돼. 주인이. 그러니까 기업의 궁극적인 주인은 개인이잖아요. 그 개인들이 떠나면 <laughs> 아까 똑같은 거 아니야. 합병이라고 해놓고서는 주식 받아가지고 바로 튀어. 그럼 그게 무슨 합병이야. 같이 사업을 하려면 그 핵심 멤버들이 같이 있는 거지. 기업의 오너들이 같이 있는 거지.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돈으로 섞을 수는 있지만 100% 돈으로 못 주겠지만 최소 80% 이상은 주식으로 줘라. 이해하셨죠? 돈으로 주는 건 최소화시켜라. 근데 합병을 하면은 돈을 줄 수밖에 없어서 이 20% 룰이 있는 거야. 왜냐면 아까 했잖아. 나 네이버 주식 조금 있다고. 쿠팡이랑 합병하겠대. 난 싫어. 난 반대세. 그럴 수 있잖아. 그럼 회사들은 상법상 사주는 행위가 있다고. 그 주식을 다시 사주는 거야. 주식을 반환해서 합병에 반대하는 사람은 매수해줘야 되는 거야. 이해하시겠어요? 주식 매수 청구권이 있단 말이야. 매수를 해주는 거야. 혹은 합병을 하는데 합병 비율이 이렇게 될 수 있잖아. 3대 3.75, 막 1대 3.75 막 이래. 1대 3 이러지 않아. 소수점 뒷자리까지 막 간단 말이야. 근데 내가 10주 있네. 그러면 내 10주 된 한 주 대 3.1 몇을 준다는 거잖아. 그러면 10주 가지고 있으면 31점 따다다다닥 주를 받는 거잖아. 근데 주식을 한 주 단위로 잘리는 거 아니야. 그렇게 없어지는 주식을 단주라고 불러. 단주. 단주가 생기기 때문에 그는 돈으로 준다고. 그러니까 합병은 기본적으로 100% 주식으로 주기가 어려운 구조야. 단주도 생기죠. 반대하는 놈도 있죠. 좀 여유 있게 해준 거야. 야, 20%는 돈으로 줘도 된다.
이해하셨죠? 근데 그 와중에 지배주주가 어떤 사람은 반대하고 어떤 사람은 찬성할 거 아니야. 지배주주는 자기 지분만큼은 유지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지배주주가 돈으로 받아가는 비율이 주식으로 남들 받아가는 비율보다 더 높다라면 지분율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건 이해하시는 거잖아. 그치? 지배주주가 합병하기로 해서 나도 반댈세. 그리고 개념상 지배주주의 주식은 단주라는 건 끝에까지 떨어지는 거잖아. 얘가 단주가 10주 단위로 계산해서 있는 게 아니라 몇백만 주의 끝에면 결국은 밑에 떨어지는 숫자이기 때문에 얘 주식은 오히려 지분율이 증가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의미 이해하셨어요? 떨어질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 법은 야, 지분의 연속성이 필요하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80% 이상 주식으로 주시고요. 지배주주도요. 그 지분율에 따라 배정 받으세요. 그리고 연말까지 처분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거야. 왜 연말까지냐? 합병 등기일 이후에 해당 사업연도 종료일에 법인세 신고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해까지 연말까지 과세 요건, 과세 이연 요건을 충족하면 돼. 그 다음에부터는 사후관리라고 얘기하는 거야. 지금 이해하시겠죠? 세 번째, 사업을 계속해라. 사업을 계속. 각자 하고 있던 사업을 계속해라. 사후관리까지 있는 거지. 사후관리까지. 그리고 근래 나온 거 있지. OCI라는 회사 들어봤어? OCI라는 회사? OCI 처음 들어봐요? OCI? 아니 기타 포괄손익 아니고 <laughs> 아니고 OCI라는 회사가 있죠. 옛날 갑자기 아니 오리엔탈 아씨 기억이 안 나. 이제 언제 동양 오리엔탈 기억이 안 나. 조세 포탈한 것만 기억나지. 어쨌든 그 회사가 그랬다는 건 아닙니다. 자, 어쨌든 OCI 사건이 있어. 이따가 얘기해 줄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고용이 승계되지 않는 합병은 문제가 있다 라고 생각해요. 분할해서 원래 출발을 해. 그래서 고용 승계를 여기다 새로 넣은 거야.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만 있는 특별한 <laughs> 합병의 요건이야? 그렇지 않아. 다른 나라 대부분 원래 있어. 원래 있어. 합병을 인정해줘. 과세 이연이나 어마어마한 베네핏을 줬잖아요. 고용 승계 요건을 가지고 있죠. 근데 이제 사후 관리하고 합병 요건 조금 달라. 합병은 타겟 컴퍼니만 보고 해. 그러니까 피합병 법인의 직원이 100명이었으면 그 직원 승계만 요건에 들어가. 사후 관리는 합병을 하고서 피합병 법인 애들을 끌고 와서 합병 법인 애들을 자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 이외는 피합병 법인과 합병 법인의 전체 종업원의 80% 유지. 이런 게 있어요. 이해하셨어요? 요게 요건이에요.
여기까지. 그 다음 중요한 게 포합주식인데 그 전에 교재 잠깐만 볼게요. 합병. 기업 결합은 아까 얘기했던 세 가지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합병이란 소멸법인이 순자산을 전부 존속법인에 현물 출자하고 그 대가로 받은 존속법인의 주식을, 그러니까 일단 주식은 누가 받은 거야? 소멸법인이 받은 거야. 현물 출자하고. 그거를 주주들에게 곧바로 분배하고 해산하는 거야. 해산. 그래서 상법에서도 합병을 하면 그 소멸법인을 해산하는 거야. 그래서 과거에는 청산소득으로 과세했다고 그랬잖아. 근데 지금 각사소에 다 포함하는 거야. 자, 동그라미 2번. 여러분은 그게 똑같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게 어마어마한 변화였어요. 청산소득에 있으면 결손법인들이 결손을 털고 보다. 근데 각사소에 놓으면 결손법인들이 결손을 털고 들어오거든. 그거는 나중에 언젠가 이해할 수. 그다 저거 하나만 저거 뭐 그 시험은 시험법은 아닌데 언젠가 이해하면 돈 벌 수 있어. 각사소 <laughs> 너 괜히 얘기했다. 씨. <laughs> 각사함도 소득에 있으면 결손금을 다 상계하고 올 수 있어. 상계하고. 지금까지 영업해서 겁나 적자 났었는데 부동산 양도차익이 엄청 생겨. 그러면 그 이익과 과거 결손금이 다 상계가 돼버린다며. 그래서 완전 자본 잠식 회사는 각사소로 넣어주는 게 무조건 좋아. 청산소득보다 사실은 뭐 그런 게 있고. 동그라미 2번에 소멸법인은 출자한 순자산 양도차익의 과세 문제가 생기고요. 존속법인은 지급한 주식과 현물 출자 받은 순자산의 차이가 있는 경우에 과세 문제, 매수차손익 문제가 생기고, 소멸법인 주주는 기존 주식이 소멸되고 신주를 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차액의 만큼 기존 주식의 장부가액과 세무상 장부가액과 신주의 시가만큼의 차이에 대해서 의제배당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자, 적격합병 요건 있어. 자, 여러분들 제목을 잘 봐봐. 양가로 1번에 보면 지금 자산 양도 차익에 대한 과세 이연 요건이 있죠. 그 오른쪽 가면 양가로 2번에 의제배당 과세 이연 요건이 있죠. 그러니까 과세 이연 요건이 달라. 누구와 누구가 양도 차익 부분 그리고 주주 부분이 달라. 왜 다르냐? 자, 보세요. 본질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것들이 전부 다 회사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건데, 소멸법인의 소액주들 입장에서 보면 자기는 의사결정할 때 찬성표 던지고 새로운 주식을 받은 것뿐이잖아. 이거는 내가 의사결정할 때 이루어져 있어.
그리고 80% 이상 줄지도 결정되는 것도 이미 결정돼 있다고 봐야 돼. 근데 지배주주가 받고 처분할지 여부, 그리고 내가 이미 다른 회사 했을 때 내가 의사결정한 이후에 사업을 계속할지 여부, 고용을 승계할지 여부는 나하고는 관련이 없죠. 나하고는. 나하고 관련해 있는 건 위에 요구까지만 관련했지 밑에는 관련이 없단 말이야. 나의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시점까지 적격합병 요건을 봐야지 내가 의사결정한 이후에 어떤 사정에 따라서 나의 과세 요건이 달라지는 건 안 되지. 하지만 회사 차원에선 어차피 인격 합의니까 회사 차원에선 적격합병 요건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지죠. 이해하시겠죠?